천의 자연이 살아있고 집 짓기 딱 좋은 향의 우리 토지. 야, 이런 곳에 살면 정말 집 나간 건강도 다시 돌아올 것 같습니다. 오늘 땅집티비에서 찾은 곳은 홍천군 내면 율전리입니다. 인제 아이씨에서 나와서 삼십일 번 국도를 따라 남쪽으로 남쪽으로 굽이진 길을 따라오다 보면 길을 따라 흐르는 박내천이 참 시원시원하고요. 그 박내천에서 딱 보기 좋은 곳, 우리 토지가 있습니다. 양옆으로 이렇게 딱 감싸주는 듯한 이런 형상을 갖고 있어서 굉장히 포근한 지형에 바로 우리 토지고요. 야, 이런 곳에 살면 정말 집 나간 건강도 다시 돌아올 것 같습니다. 홍천군 내면 율전리에 있는 우리 토지는요, 전체 면적이 삼천칠백오십오 제곱미터 천백삼십육 평인데요. 우리 토지 면적이 굉장히 크잖아요. 부담 없이 매수할 수 있게끔 분할이 가능합니다. 위쪽 토지 A 토지 같은 경우에는요, 위쪽에 국유지를 접하고 있고요. 면적이 천팔백칠십팔 제곱미터 오백육십팔 평이고요. 도로 지분까지 천구백오십 제곱미터 오백구십 평입니다. A 토지의 매도 금액은 일억 천입니다. 아래쪽 B 토지 같은 경우에는 면적이 천팔백칠십칠 제곱미터 오백육십팔 평이고요. 도로 지분까지 천구백사십오 제곱미터 오백구십 평입니다. B 토지의 금액은 팔천오백만 원입니다. 지목은 전이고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천의 자연이 살아있고 집 짓기 딱 좋은 향의 우리 토지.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